온 땅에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상한 맘 돌보네.
이번 캠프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게 되었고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선교사라는 꿈을 좀 더 명확하게 주시게 되는 계기가 되었어요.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그건 아니고 그냥 그 당시에는 모르겠었는데 돌이켜 보니까 중삼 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 어떤 거 뭔지 모르겠어요. 연예인이 되었든 마블 영화가 됐든 뭐가 됐든지 간에 주님보다 앞서 있는 무언가 단 한 가지라도 사람이 됐건 돈이 됐건 어떤 상황이 됐건 뭐가 됐든지 간에 이 시간 그것과 주님을 바꾸지 않으면 이 시간 우리의 예배는 성공하지 못한 겁니다.
주님은 나의 죄를 보시고 사랑의 눈으로 날 일으키시네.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듯 내 영혼의
우리를 구원하시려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 죽으시기까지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오늘이 마지막 예배인 것처럼 그렇게 찬양하기 원합니다. 그렇게 찬양하는 여러분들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아멘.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기독교인이라고 당당하게 밝히지 못했던 경험이 있나요? 제 스스로가 막 창피하게 생각해요.
왜?
모르겠어요.
지금도?
아니요?
지금이랑 그때는 왜 틀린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당당할 것 같아?
되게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고, 기도하면서 앞으로는 내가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그 사랑하는 만큼 크리스천으로서의 행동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어, 먼저 수련회를 와가지고 저희 교회에서는 처음 수련회를 왔는데 오늘 저녁 오후 거의 밤쯤 돼서 시간에 교회끼리 서로 기도해주는 모습 보고 온 지 얼마 안 된 저한테도 기도를 해주는 걸 보면서 되게 크게 감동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네.
할렐루야. 어, 우리 세계로방주교회 중고등부 여름 수련회 오늘 어, 은혜 가운데 아름답게 마쳤습니다. 우리 아이들 말씀에서 주신 것처럼 믿음으로 견고해져서 내려갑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 하나님께서 주신 갑절의 복이 어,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등부
화이팅! 화이팅!
나 오직
중고등부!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